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김선영이라고 하는 분이 믿는 언니를 따라 기도원을 갔다고 합니다. 각자 기도굴에 들어가 기도하기로 했는데 김선영 이분은 기도를 할 줄 몰라 기도굴에서 서성일 때 집사님 한 분이 지나가길래 물었다고 합니다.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집사님이 알려준 기도는 이재인 이제 왔습니다 였죠. 기도굴에 앉아 이재인 이제 왔습니다 하는데 속으로는 내가 누군데 동네에서 김선영 하면 착하다고 인정을 받고 있는데 내가 무슨 죄인이야 하는 생각이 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안 믿는 죄가 죄 중에 죄다 하는 이 말에 이분은 눈물 콧물 흘리며 나는 하나님 안 믿는 것이 죄인지를 몰랐습니다 하고 회개하게 되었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에는 세 가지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남이 보는 나입니다. 남들이 나를 평가하는 것이죠. 아무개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진국이야, 또는 그 사람을 알고 보면 형편없는 사람이야, 자네도 겪어보면 알게 될 거야 하며 사람들은 자신의 시각과 잣대로 남을 판단하게 되죠. 그러나 남들의 평가는 빙산의 일각을 보고 판단하기에 실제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판단이 바르지 못할 때가 많다는 얘기죠. 실제와 다른 판단을 내리기도 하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시각은 내가 보는 나입니다. 사람들의 특징은 대부분 남들에 대해서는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기에 자신에게는 후한 점수를 주어 그 어떤 잘못도 감싸 안으며 합리화하게 되어지죠. 남들이 저지르는 것은 불륜이라면 자신에게는 로맨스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시각은 하나님이 보시는 나입니다. 우리가 언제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회개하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이 보시는 나를 볼 때 나의 전모가 드러나게 됩니다. 민낯이 드러나게 되죠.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의 현주소는 어떠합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시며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세상에 가장 썩고 부패한 곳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는 아무리 깨끗이 살아도 가슴을 치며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열여덟 장 구 절로 십사 절에 두 사람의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죄인의 대명사인 세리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내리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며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칭 의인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그의 기도는 자화자찬으로 일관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 그 힘든 금식을 하며 수입에 확실하게 십일조를 드리며 윤리 도덕적으로 하자 없는 경건한 삶을 살며 저 죄인 세리와 같은 삶을 살지 않음을 감사드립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에는 자신의 죄에 대한 언급이 그리고 회개가 쏙 빠져 있다는 사실이죠. 세리의 기도와 바리새인의 기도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세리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신을 보았기에 회개가 있었고 바리새인은 자신의 시각으로 바라보니 진정한 회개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 말씀하시기를 손을 씻지 않고 먹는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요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에 있는 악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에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덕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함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로 진정한 정결은 손을 씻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정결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더러운 마음을 정결케 하는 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참된 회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는 은혜가 임할 때, 회개영이 임할 때 죄에 대한 찔림이 있고 진정한 회개의 회개를 통하여 정결함이 회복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세리입니까? 아니면 바리새인입니까? 내가 나를 바라볼 때 회개가 안 나오게 됩니다. 내가 나를 볼 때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요 나름 경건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나의 죄가 드러나게 되고 가슴 치며 회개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신앙에 회개가 없다면 신앙에 빨간불이 켜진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도 회개의 영이 임하여 회개함으로 마음을 정결케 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